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말라기서예요. 말라기서 1장 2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마지막 책이죠. 1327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말라기서 1장 2절부터 3절 말씀까지. 자, 우리 시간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아멘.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8월에 문을 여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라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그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한 주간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19차 성전 건축을 위한 기도의 문을 열어주셨고, 그래서 한 주간 기도회를 드렸는데, 기도를 하기 전 토요일 날 성전 건축 현장에서 기도하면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 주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는데, 문득 나의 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이름을 중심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말씀을 전했는데, 전하면서 제가 너무나도 큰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창세전에 나를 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엘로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엘로히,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엘올람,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정리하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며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분은 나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성실하게 지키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언약을 완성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와 맺은 그 언약으로 너를 구원했으니 너는 욤, 해, 와, 해, 손을 보아라, 못을 보아라 하시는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그 언약으로 구원받은 우리를 위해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내가 아플 땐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고쳐 주십니다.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을 땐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있어야 할 줄 아시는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십니다. 삶 속에서 싸움이 있을 땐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내가 때론 두려울 땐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평안하게 하십니다. 내가 어디를 갈 땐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 삼마, 거기 계신 하나님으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삶이 불안할 땐 여호와 살레이, 반석 되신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흔들리지 않게 하십니다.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땐 여호와 마카데시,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내가 불의 가운데 있을 땐 여호와 치드겐누, 의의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의롭게 하십니다.
내가 길을 잃고 방황할 땐 여호와 라하, 목자 되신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내가 골리앗과 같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만났을 땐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창조주이시고 또 전능자이시고 영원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살펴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아도나이, 나의 주, 나의 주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바로 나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성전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의자를 헌신하고 작정하고 드리는 것이니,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할렐루야. 그러기에 앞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자, 믿음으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내 마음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하고 그 다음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다 하나님을 사랑하실 겁니다. 그런데 때론 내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너는 목숨을 다하고, 너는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 주 너의 주인이 되시는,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 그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다면 이 말씀이 내가 그 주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면 우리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되겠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받아야 될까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라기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1장 1절 믿음으로 시작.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말씀하신 경고라. 말씀은 나바르입니다. 나바르입니다. 나바르. 나바르는 사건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에 그것은 사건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하냐면 경고라는 거예요. 경고는 마싸예요. 마싸. 무겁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볍게 그냥 흘려듣지 말고 무겁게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경고하시는가? 자, 그게 오늘 본문이죠. 자, 말라기서 1장 2절로 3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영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아멘. 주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의 대답은 뭐예요? 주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묻는 그 대답으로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는 말씀으로 대답하셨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의 시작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는 무엇으로 시작이 됩니까? 언약으로 시작이 되는 거죠. 그 언약은 무엇을 기초로 한 거예요? 사랑이에요. 사랑으로 기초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먼저 사랑하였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라는 말씀을 먼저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의 시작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거예요. 그 사랑으로 시작된 거죠. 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또 어떤 관계죠? 그러면 우리 또한 당연히 사랑의 관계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율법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딱 하나예요. 이스라엘에게 원했던 것은 딱 하나라고요. 근데 저와 여러분에게는 원하시는 것도 딱 하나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갔던 그 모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모압 평지에서 전한 고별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신명기 6장 4절로 5절 말씀이에요. 자, 믿음으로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나와 언약을 맺으신 여호와, 그 언약을 성실하게 지켜가시는 여호와, 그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그 다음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이것을 길을 갈 때나 누웠을 때나 섰을 때나 문지방에 붙이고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처음으로 하시는 말씀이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라는 말을 먼저 하실까요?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 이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진 지 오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짓고 있는 모든 죄의 결구는, 이유는, 원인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하신 이유는 뭐죠? 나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기를 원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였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내가 야곱과 에서 중에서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고, 그래서 내가 에서의 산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르들에게 넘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절도 4절로 5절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믿음으로 시작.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자, 에돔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께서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에게 저주를 내리고 이들이 뭔가를 쌓아도 다시 무너뜨리고 이들을 황폐하게 하시는 것이 어떻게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증거가 될 수 있냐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과 그 에서의 후손인 에돔을 비교해 볼 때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이 뭘 더 잘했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에돔에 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들을 더 사랑할 만한 것이 있었냐는 거죠. 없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에돔보다 이스라엘이 더 악하면 악했지 절대로 더 나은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신 이유는 오로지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으로 밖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에돔 족속들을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무너뜨리고 이들을 황폐하게 하신 건 아닙니다. 구약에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아모스, 심지어 오바댜 선지자는 에돔의 재앙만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돔 족속의 패망과 멸망은 자신들의 죄악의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고, 자, 동시에 너희들도 별 나을 것이 없으니 똑같이 망해야 하고 황폐하게 되어야 함에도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망하지 않고 황폐하게 되지 않은 이유는 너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너희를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너희는 알아야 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해 본다면 솔직하게 저를 포함해서요, 저도 예외일 수 없죠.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 않고 하나님을 더 믿지 않고 있는 세상 사람들보다 뭐가 나은가요? 우리가 뭘 더 잘했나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를 더 사랑할 만한 이유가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시면서 내가 너희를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이 있냐 말이에요. 솔직하게 말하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야곱이나 에서나 이스라엘이나 에돔이나 우리나 세상 사람들이나 다 거기서 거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게 되었습니까? 그 이유를 우리에게 찾을 수 있어요? 나는 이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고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거야. 그건 당연한 거지 라고 말할 것이 있냐 말이에요. 목사인 저이지만 저도 없어요. 하나님께 내놓을 만한 게 없다고요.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입고 내가 은혜를 입고 내가 이 지켜주심을 받고 그리고 내 삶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밖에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럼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했나요? 아니죠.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해 주셨죠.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라기 처음에 하나님께서 먼저 입을 여시면서 하신 첫 마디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 사랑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 그런 생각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어떠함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여러분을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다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뭘 잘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요. 뭘 못하기 때문에 안 사랑하는 건 더더욱 아니고요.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럼에도 유다 백성들은 2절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하셨는데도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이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다고 생각할까? 왜 난 사랑받지 못하고 느낄까? 왜 그럴까요? 학개서 2장 9절 말씀 때문에 그래요. 자, 학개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유다 백성들이 바벨 포로로 끌려서 돌아왔다가 성전을 재건하게 되죠. 근데 그 성전을 재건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이 성전이, 너희가 짓는 이 성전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솔로몬 영광보다 더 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죠. 그때 유다 백성들이 생각할 때, 야, 성전만 재건되면 솔로몬 시대 때 그 부요했고 번성했고 대단했던 그 영광의 시대가 다시 오겠구나 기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성전은 재건되었는데 이들의 삶에 그런 영광이 오지 않는 거죠. 삶은 여전히 어려웠고 또 궁핍했고 힘들었고 문제는 여전했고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도대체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였나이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외면했고 한마디로 이제 되는 대로 막 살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뭐가 문제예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나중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지게 될 교회의 영광이었고 또 나중에 다시 오시는 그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나의 영광이 아닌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복음이 아닌 주의 복음을 위해서 그 삶의 방향과 초점과 목적이 주의 영광을 향하는 영적인 실력과 성숙함을 그 성전을 재건해 가면서 이루었어야 하는데, 그런데 이 백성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자기가 해석한 대로 상황이 안 돌아가니까 내가 복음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 말씀 믿지 못하겠다고 하면서 하나님 사랑 못하겠다고 하면서 온갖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마치 엄마가 자식 입에 사탕을 넣어주면 엄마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것으로 알고 내 입에 쓴 약을 주면 나를 미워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의식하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성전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반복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건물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체가 성전이고요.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 성전 건축을 위한 기도회는 보이는 성전을 짓기 위한 기도회가 아니라 내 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을 짓기 위한 기도회입니다. 우리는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이 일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일을 위해 반드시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때인데 이 일에 내가 쓰임받기를 원한다는 간절한 마음을 드리고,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한 삶으로, 주와 복음을 위한 삶으로 변화되는 것이 성전 건축의 목적이고요, 기도회의 목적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진짜 성숙해져야 돼요. 벌써 3층입니다. 3층이 지어지고 있어요. 이제 4층 60평이기 때문에 금방 져요. 그럼 골조 끝나는 거예요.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늘 오후 찬양 예배는 현장에 가서 드릴 텐데 여러분 꼭 오셔서 보이는 성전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제대로 깨닫고 알기를 축복합니다. 성전 건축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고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고 판단하는 그런 어리석은 죄를 이제는 짓지 말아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언젠가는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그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가정을 믿음으로 세우기를 원하고, 더 나아가 주신 믿음으로 나에게 주신 전부를 드리며 주와 복음을 위해 세상에 나아가 5,000명의 영혼을 먹이고 살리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기도합시다.